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뻥태기입니다. JYT. 자, 오늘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원하셨던 EV9을 또 촬영을 또 하러 가요. 왜 가냐면 여러분들이 요즘에 위장막이라는 게 좀 새롭게 좀 찍는 장면을 좀 이렇게 제공을 좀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시간이 지금 2시 거의 한 3시가 되는, 거의 3시가 되는 지금 시간인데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EV9 주행하는 장면을 찍으러 갑니다. 지금 음질이라든가, 그러니까 음성이라든가 화질이 좀 안 좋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영상 보실 때 좀 불편하시겠지만 좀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오늘 지금 그 현장에 지금 또 다른 유튜버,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모든 위장막 촬영이라든가 그런 걸 제가 할 때 같이 촬영을 하는 이제 무한질주 TV라고 있어요. 그 친구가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이제 매복? <laughs> 매복을 지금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잠깐 외부에 좀 일이 좀 있어서 외부의 일을 좀 보고 지금 이제 그 차를 좀 포착을 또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을 남겨주려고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지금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너무 이제 위장막을 세워져 있는 것만 찍다 보니까 너무 솔직히 좀 식상하잖아요. 뭐 테일램프가 나오는 장면이라든가 뭐 EV9이 이렇게 주행을 할 때 어떤 모습이 나올지에 대해서 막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해 하실 거고, 그 다음에 라이트가 또 어떻게 나올 것이며, 또 이제 전면부 쪽에서 봤을 때 방향지시등 같은 걸 킬 때 또 어떻게 나올지 그걸 굉장히 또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또 해요. 왜냐면 저 또한 위장막이라든가 신차들을 굉장히 좋아는 하지만 이 위장막을 세워져 있는 것만 찍기에는 솔직히 좀 재미가 없어요, 영상이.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좀 여러분들에게 색다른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진짜 잠 못 자고, 뭐 알아달라는 건 아니고요. 잠 못 자고 갑니다. 지금 출발한 지 한 10분 정도 됐는데 목적지가 한 4km 남았어요. 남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새벽 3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 이 시간에 대체 뭘 이 시간에도 테스트를 하나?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밤새도록 테스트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신차들이 여러분들 정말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서, 고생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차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정말 재밌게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진짜 이 시간까지 정말 와, 잠 못 자고 계속 운전하시면서 데이터 뽑으시고 뭐가 문제인지 그런 거 일일이 다 파악하시고 그렇게 하는 것도 진짜 정말 진짜 힘든 거거든요. <laughs> 뭐 하고 있니? 뭐 하고 있니? <laughs>
뭐야? 우리 또 제 유튜브 뻥태기 TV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벌써 추운데 지금 몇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몇 시간째예요 지금?
지금 2시간 넘었습니다.
와. 그니까 분명 차는 봤죠?
봤습니다.
아, 그럼 언젠가 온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지나갔는데 카메라 달고 쫓아가려고 하다가 놓쳤습니다.
네. 아, 오늘 주행하는 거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죠.
오늘 제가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EV9은 무조건 잡겠다 생각으로 와가지고, 이거 어디야? <laughs> 네, 오늘은 무조건 잡겠다 해가지고 잡으러 왔어요. 네. 자, 지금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어요. 이거 저번에 우리가 찾았던 차인데 충전하고 계시길래 오늘 좀 특별하게 이렇게 충전을 좀 하고 있죠. 네, 멋지게 충전하고 있으니까 충전이 이제 끝나고 주행 테스트를 또 하러 나오시겠죠? 그럼 그때 가서 따라가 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 나는 이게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어. <laughs> 지금 몇 시야 지금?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야, 시동도 못 켜놔 지금. 1시 7분이야. 1시 7분.
아, 오늘 1시나 1시 봐봐요. 일요일날, 일요일 1시. 와. 자, 오늘은 이 차입니다. 지금 AC 급속이 아니라 AC 그냥 일반 충전? 네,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차가 오늘 제가 분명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주행을 하면서 라이트하고 이제 테일 램프라든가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주행 영상 한번 찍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간이 새벽 3시, 3시에요, 3시. 근데 아직까지 출발을 안 하네. 근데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이, 지금
자, 아니 전기차 충전 구역이잖아요.
그치.
전기차 충전 완료가 되면 차를 빼줘야 됩니까? 안 빼줘야 됩니까?
빼줘야죠.
그죠?
근데 아직 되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요?
<laughs>
그만큼 이제 배터리 용량이 많았던 얘기지. 지금 둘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야, 이건 진짜 뭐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땐.
아, 일요일인데 일요일 오늘 쉴 수도 있지 근데.
아, 근데 이거 일요일날, 아, 내가 얘기했잖아, 일요일날 안 나올 수도 있다고.
나올 거야.
그럼 일단 좀만 하여튼 더 기다려 보는 걸로. 알았어요.